안녕하세요, RV모터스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2021년식 F150으로 넘어오면서 Sync 4라고 하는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기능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저희가 눈여겨볼 만한 내용은 무선으로 스마트폰하고 연결을 할 수 있는 무선 카플레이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이 추가되었다는 점입니다. 그 중에 지금 제가 현재 가지고 있는 이 아이폰 12 기능 기종과 F150 2021년식 킹랜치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자동차에서 휴대폰하고 pairing을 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오른쪽 아래 보시면 세팅이라고 있습니다. 이 세팅을 누르신 다음에 Add Phone이라고 있는데, 만약 이 화면이 나오지 않았을 때는 좌우로 슬라이딩을 해주시면 되고 Add Phone이라고 하는 항목을 눌러줍니다.
Search for your vehicle on your device and select it once it is found.
자, 그 다음에는 휴대폰에서 설정에 들어가신 다음에 블루투스를 누릅니다. 그러면 포드 F150이라는 항목이 추가되는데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Confirm that the PIN displayed on Sync matches the PIN displayed on your device.
네, 지금 같은 화면이 나오면 자동차에서 Yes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휴대폰에서 pairing을 눌러줍니다.
For your safety, please stay alert to changing road conditions and use Sync's voice-activated features while your vehicle is in motion.
그 다음에 휴대폰에서 카플레이 사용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동차에서는 Finish 버튼을 눌러줍니다. 다음 같은 문구가 나왔을 때는 왼쪽 아래 Enable을 눌러줍니다. 제 휴대폰 메인 화면과 유사한 그런 화면이 자동차에 표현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은 이 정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넘겨보시면 제가 휴대폰에서 따로 다운로드를 받았던 어플리케이션들을 몇 가지 더 보실 수가 있는데요.
다른 어플들이 왜 안 보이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자동차 그리고 스마트폰이 호환이 되고 있는 어플들만 화면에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뭐 은행 어플이라든지 뭐 다른 여러 가지 사용하시는 그런 어플들 중에서 표현되지 않는 것들이 아직은 대다수 있습니다. 그 중에 저희가 이제 내비게이션 어플리케이션을 아무래도 자동차에서 많이 사용을 하실 텐데요. 저희가 한 가지 눌러보면 네, 티맵이라고 하는 내비게이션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경로 설정을 하실 때에는 빈 화면을 눌러주신 다음에 돋보기 또는 마이크 모양을 눌러주시면 내가 원하는 경로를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마이크를 눌러볼까요? 서울역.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인식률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한번 어려운 것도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경기도 과천 경마공원. 네, 이런 식으로 꼭 키워드가 동일하지 않더라도 유사한 키워드를 검색을 해줌으로써 제가 진짜로 가고자 하는 정확한 지명을 표현을 해준다는 점이 굉장히 괜찮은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홈 화면으로 갈 때는 왼쪽 아래에 있는 이 네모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멜론이나 스포티파이 그리고 유튜브 뮤직 같은 음악 어플리케이션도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기본적인 어플 중에 애플 뮤직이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스포티파이를 사용을 하는데 네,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음악들을 들을 수가 있고, 네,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들이 휴대폰에서 설정을 해 놓았던 라이브러리가 그대로 표현이 됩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티스트를 들어가면은 제가 좋아하는 뮤지션들이 이런 식으로 쭉 나열이 됩니다. 애플 카플레이 연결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리고 중간에 이제 휴대폰에서 동기화에 관련된 내용이 이제 만약에 내가 그렇게 하겠다, 동기화를 하겠다라고 하시면 휴대폰에 있는 주소록이나 이런 전화번호부 같은 것들이 카플레이를 통해서 동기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전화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키패드도 있는데 요즘에 마트나 아니면 어디 이제 방문을 하실 때 코로나 때문에 전화로 방문 인증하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것처럼 080 땡땡땡 땡땡땡땡 이렇게 눌러서 통화 버튼을 누르면 자동차 안에서도 간편하게 방문 등록을 하실 수가 있다는 점을 꿀팁으로 한 가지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최근에 사용했던 어플리케이션이 대기 중인 상태로 이렇게 떠 있어서 제가 누르면 바로 방금 사용했던 그 화면이 바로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차량 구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영업사원 통해서 상담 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